안녕, 합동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 파자마 생일 파티 가기로 했는데 지금 시간이 5시 40분 만나기로 했는데 10분이에요 지금. 그래서 빨리 짐 싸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있는데 뭐 이건 개인 위생용품 같은 거 있고 충전기랑 이제 칫솔, 수건 이제 챙길 겁니다. 칫솔. 아, 햇빛이 보이진 아주. 네, 이 치마 입을 거 원피스를. 오, 이제 친구한테 전화를 한 다음에 집에 이제 갈 겁니다. 친구들이랑 모여서 갈 거예요. 룰루룰루룰루룰루. 이거는 여러분 친구 생일 선물인데 제가 작년에 친구 제 생일 파티에서 너무 진짜 너무 좋게 줘가지고 저도 이번에는 좀 크게 준비했어요. 40분까지인데 준비 너무 일찍 끝났는데요? 아, 화장할까 그냥?
다 비켜.
드디어 친구들 만났어요, 여러분! 만들어놓은 포토존이에요. 너무 잘 만들었죠?
둘, 셋.
이게 먹을 겁니다. 떡볶이 떡 겁나 맛있어요. 보면서 호떡! 호떡 어떻게 열어? 생일인 친구예요 여기.
진짜 오, 맛있겠다.
어머 어머. 개 맛있겠다.
나나.
친구가 여기 다이어트 하는 거 써놨는데 진짜 1도 안 지키고 있어요. 왜 저러는 거죠?
야, 예쁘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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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거기서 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선생님 머리.
빨리 빨리. 그 뭐더라 이거? 많다고. 얘 너무 물기 묻은 거 아니야 이거? 물 안 가져왔다. 분무기 있어야 되는데. 얘들아 분무기 있어야 돼. 잠깐만.
분무기?
아니 선생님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아이가 어떤 스타일 원하세요?
아, 야, 얘가 이쪽 커피색을 원해요.
아니 아니야 야! 여기 바로 밑에 집 있어.
커피 때문에 너무 어두웠고.
너 도깨비 아저씨한테 혼나고 싶어? 나가 나가. 보조쌤, 샤브쌤.
네? 네?
얘 이따가 되게 머리 안 감으신 지 며칠 되신 것 같은데?
내가 샤브쌤이야.
한 일주일 되셨나요? 아, 일주일은 기본이죠.
가위.
아니 이제 뭐 아니. 자르시면 안 돼요. 아니.
물 안 자르.
잠깐만요. 물이요?
아니, 뭐 물이요?
물이요? 물 원래 뿌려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조금만 뿌려주세요. 조용히 하시라고요.
아, 닥치고 제발.
아 예, 얘들아 카메라가 된다.
원래 이런 거예요.
아니 카메라가 되는 거잖아요.
아, 살고 있고요.
아니 빛이 없네요. 아씨 그래 넌 빛 갖고 왔니? 빛 어디 있는지 저도 몰라요.
아까 조용히.
아 이거 진짜 확대 안 되네.
살려주세요.
아니 빛 갖고 와 빨리. 빛 줘도 빛.
살려주세요.
얘 베개 없어?
베개가 없어?
하라고. 얘네 집에 없는 거 겁나 많은데?
아, 상관없어. 보여야 돼요.
일단 이거 보세요.
문 열고 갈게.
갖고 계세요.
네.
예린아. 그러면은 튀어나온 것만 좀 자를게요.
딴, 딴,
이렇게 하는 거. 오케이?
야, 뭐가 없는데 뭐가 너 코에 물 들어갔어.
이렇게. 아니 빨리 갖고 와, 이 미친놈들아.
여러분.
여러분.
이거 하나 이거 진짜 개 시원해.
아, 망할 것 같은데.
박았어?
아니 보세요. 고개 죽이셔야죠.
박았어.
가리면 안 된다면서요.
너무 너 미용실까지 자른 거니?
선생님. 네. 네, 여기 일단 요 요런 거만 잘라드릴게요.
저만 믿으십시오.
여기 엄마 될것 같죠?
괜찮아져.
잠깐만, 이거 두루스 자르잖아. 야야야, 조심 조심 조심해. 얘, 야, 조심해.
야, 조심해.
하지 마. 아니 잠깐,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할게, 애 눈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속눈썹 잘리면 어떡해.
모자이크 해주는 사람, 모자이크 해주는 사람. 저요. 저요. 다 아니야? 저도 주세요. 나은이도 유튜브 알려주세요. 아, 저도요. 뿅아요, 뿅. 아, 원래 합뿅으로 하려고 그랬어? 뿅. 뿅을 줄여서 합뿅. 근데 뿅아라고 된 거야, 뿅아. 팽아도 아니고 뿅아로. 아, 잠깐만, 물 빠지면 더 올라가는 거 알지? 알지? 그니까 일자로 여기 이렇게 된다고. 아니, 미안해. 요만큼 진짜 조금만 조금만 잘라봐. 요만큼까지 자르고 여기까지 돼.
이제 깡춤 춘다면서요?
네?
깡춤 춘다고.
아니, 랜드플레이 댄스예요. 빼 딴 거라니까요?
하리보, 하리보.
이거는 깜짝이 나온다. 까지 왔었었는데 제가 이만큼 잘라냈어요.
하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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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보.
이 하리보 약간 미친 자 같아요.
네, 생일 축하할 거예요.
저기서 하자, 우리 여기서.
좋아요. 좋아요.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이지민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 축하! 넷. 아, 안 돼! 만들어서 이제 약간 마녀의 그런 집에 나오는 것 같아. 이거 만져도 되지?
감사합니다.
공기 만져도 되지, 공기.
공기? 겁나 시원해.
별로 안 시원한데? 그래? 물 넣은 거 맞아? 어, 겁나 신기하다. 안 돼, 안 돼. 잠깐만요. 페이스 페인팅 하고 있습니다. 아, 얼굴 가려야 돼. 어때요? 잘했죠?
우리 가오나시예요.
아, 둘이 서로서로 캐릭터 골라주기 했는데 서로 가을 아저씨를 선택한 거예요.
아니.
너무 놀랐어요. 커플만 지켰어요, 그래서.
예. 아, 돌았어요. 아, 뭐지?
칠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고구마네, 고구마!
예쁘죠?
하얗게 불태우고 하얗게 불태우고 잠이 들려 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친구들이랑 자는 게 오랜만이라서.
나도 왜 안 찍어줘?
네, 인사해. 마지막에 유튜브 보려고. 잘 자요 여러분. 1초 안 돼요?
진짜 계속 나.
바꾸면 해도 이거.
아, 깼네.
다 깔자마자 소녀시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아니 안 먹었다.
라면을 먹습니다. 제가 끓이고 있고요. 항상 요리 담당은 저입니다. 얘 지금 잠자리 다 치우고 있고요. 저 이제 갈 겁니다.
가지 마요.
안녕.
안 돼.
아, 배웅해줄래 그러면?
어, 좋아. 얘들아, 우리 배웅해주러 가자.
배웅해준다는 친구들. 이거는 친구 생일 선물인데 제가 뜯어왔어요.
뜯었다고 오해하잖아요.
맛있겠죠?
아, 언니한테 죽겠다.
또 언니 오셔?
맞아, 언니 혼자.
괜찮아, 대충 오케이, 대충 오케이.
어, 이거 잠깐만.
안녕.